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제가 이번 시간에요, 카드단말기 포스기 키오스크를 사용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요, 아홉 개 카드사별로 가맹점 신청을 해야 됩니다. 예, 가맹점 신청을 하게 되면 보통 하루에서 이틀 정도 어, 시간이 지나면 아홉 개 카드사별로부터 가맹점 승인 번호를, 가맹점 번호를 승인받게 됩니다. 그때부터 카드 결제기를, 즉 카드 단말기 포스기를 통해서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가맹점 신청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준비 서류가 어떻게 되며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현장에 가잖아요. 제가 현장에 가면 어, 가장 먼저 하는 게 뭐냐면요, 카드 단말기 포스기 설치하기 전에 대표님으로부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사업자 등록증, 대표자 통장, 대표자 신분증을 받아가지고 아홉 개 카드사별로 가맹점 신청을 현장에서 제가 해드립니다. 예, 그래서 어, 그 카드사가 아홉 군데가 있는데요. 말씀을 드리면 비씨, 국민, 농협, 롯데, 삼성, 신한, 하나, 현대, 우리카드입니다. 이 아홉 개 카드사별로 가맹점 신청을 제가 이 태블릿 피씨로 제가 현장에서 직접 해드립니다. 어, 그리고 현장에 이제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서류를 받아서 어, 받고, 그리고 현장에서 사진을 찍습니다. 제가 어떤 사진을 찍냐면요, 간판 사진을 찍습니다. 그리고 매장 출입문 사진을 찍습니다. 밖에서 출입문도 보이고 그리고 안의 모습도 보이게끔 제가 출입문을 열고 열어놓은 상태에서 어, 밖에서 찍습니다. 출입문 사진을요. 출입문도 보이고 안에 매장 모습도 보이게끔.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을 보면 업태가 있죠. 그리고 종목이 있지 않습니까? 이 종목을 입증할 수 있는 사진. 예를 들면 식당 같은 경우는 종목이 음식점일 거예요. 그죠? 종목이 뭐 카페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일반 뭐 한식일 수도 있고 그럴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을 입증할 수 있는 사진이 사진 두 장을 제가 찍습니다. 이 태블릿 피씨로요. 네. 그리고 학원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겠어요? 학원도 마찬가지로 현장 사진 두 장을 찍겠죠. 제가 어, 학원 의자가 이렇게 있는 그런 모습, 강의실 모습을 좀 찍겠죠. 뭐 한 두 장 정도 찍습니다. 자, 옷가게 같은 경우는 어, 뭐 종목을 입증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옷이잖아요. 옷 사진을 찍습니다. 내부 사진을 제가 두 장을 찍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보통 한 삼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제가 이걸로 신청하는데. 그러면 하루 정도, 이틀 정도 있다가 어, 가맹점 번호를 승인받게 됩니다. 그래서 매장을 오픈하기 최소 삼 일 전에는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그래야만 오픈 당일날 문제없이 카드 결제기를 통해서 카드 결제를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가맹점 번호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가맹점 번호를 나오는데 보통 하루에서 이틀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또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떤 거냐면요. 음, 보통 길거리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음, 뭐 노점상에서 과일을 파시는 분들이 있죠. 트럭으로. 그 다음에 트럭으로 또 옷 장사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 다음에 뭐, 뭐 이런 것도 있죠. 그 뭐죠? 그 음식 같은 거 팔고 또는 커피도 팔고 막 그렇잖아요. 어, 뭐 다코야끼도 팔고 통닭 있죠. 길거리에 통닭 돌아가잖아요. 이렇게 트럭에다가 이렇게 이제 해서 통닭 정말 맛있게 보이죠. 그 통닭 장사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다음에 뻥튀기 있죠. 뻥튀기 장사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다음에 옷 장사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런 분들이, 이런 분들은요, 거의 다가 사업자 등록증상의 주소지가요, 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집으로 되어 있는데, 이 집으로 사업자 등록증상의 주소지가 되어 있는 분들은요, 사진을, 어, 어떤 걸 찍어야 되냐면요, 그 간판이 없을 거예요. 보통 아파트에 또는 연립주택에 사시는 분들이잖아요. 아파트에다가 간판 달 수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어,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이분은 음, 아파트에 사시는 분인데 옷 장사를 하시는 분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사진을 찍어 오라고 그랬어요. 두 장을. 어떤 걸 두 장을 찍어 오라고 했냐면 간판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도로명 주소를 찍어 오라고 그랬어요. 그 사업자 등록증상에 도로명 주소가 있을 겁니다. 그 사업자 등록증상의 도로명이 어디 있냐면 아파트 입구 쪽에 있어요. 예, 도로명 주소. 예를 들면 뭐 충장로 이가, 아, 충장로 이십일, 이십일, 어, 이십일로 그런가요? 뭐 아무튼 도로명 주소가 벽에 아파트 입구에 붙어 있습니다. 그거 찍어오라고 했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아파트다 보니까 예를 들면 뭐 백이 동 구백사 호, 그러면 구백사 호 그 출입문 사진을 찍으면 됩니다. 출입문을 열 필요는 없어요. 그냥, 어, 그 호수가 보이고 입구 출입문 사진, 출입문이 보이고 호수가 보이게끔 사진을 하나 찍어오라고 그랬어요. 두 장을 찍어오라고 그랬어요. 그죠? 아파트 입구에 도로명 주소 사진. 간판이 없는 경우에는 도로명 주소로 대신을 합니다. 그리고 음, 아파트 출입구 사진, 호수가 보이고, 그죠? 호수가 보이고 그 다음에 출입문이 보이게끔 사진 두 장을 찍어 오라고 그랬어요, 제가. 그리고 현장에서는 제가 그 사장님을 현장에서 뵀거든요. 어, 길거리에서 옷 장사를 하시는 분입니다. 트럭에다가. 어, 현장 사진은 뭐냐면 매장이 없잖아요. 뭐 이발관, 뭐 예를 들면 미용실이나 학원이나 식당 같은 경우는 그 내부 사진 종목을 입증할 수 있는 거죠. 종목을 입증할 수 있는 내부 사진을 찍으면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도로에서 장사를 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옷을 이렇게 진열해 놓은 장면이 있죠. 제가 두 장을 찍었습니다. 예, 그게 매장 사진이에요. 어, 종목을 입증할 수 있는 사진. 그죠? 두 장. 옷장 사진이니까요. 그렇게 찍어서 가맹점 신청을 제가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집으로 사업자 등록증상이, 어, 사업자 등록증상의 주소지가 집으로 되어 있는 분들도 문제없이 단말기를 사용할 수가 있다. 그게 유선카드 단말기일 수도 있고 무선카드 단말기일 수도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제가 다 해드리겠습니다. 예, 궁금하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제가 더 추가적으로 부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